노화의 정복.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정말 정말 큰 힘이 됩니다. 1. 젊다고 느끼는 만큼 젊다. 몇몇 연구들에 따르면 질병 상태와는 상관없이 젊다고 느끼는 만큼 젊다. 단순히 실제 나이보다 더 젊다고 느끼기만 해도 질병이나 장애에 상관없이 노화 속도를 늦출 수 있다. 그 이유는 노화에 관한 긍정적인 태도가 세포의 화학적 과정에 이로운 변화를 가져와 세포 내부의 염증을 줄이고 결국 세포의 메틸화 상태와 후성 유전학까지도 변화시키기 때문이다. 우리가 진행한 한 연구에 따르면 자신의 실제 나이만큼 혹은 그와 비슷하게 늙었다고 느끼는 사람은 실제 나이보다 더 젊다고 느끼는 사람보다 이후에 신체도 쇠약해지고 뇌 건강도 악화될 가능성이 더 높았다. 인식이 부정적이면 신체 건강과 뇌 건강이 저하될 뿐 아니라 자신감, 자존감, 인생에 대한 만족도도 떨어졌다. 부정적인 인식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말년에 심장질환이나 심장마비를 겪고 일찍 사망할 가능성이 더 높았다. 노화에 대해서 부정적인 태도를 가진 경우에는 걷는 속도가 느려지고 기억력이 나빠지고 다른 몇 가지 뇌 검사에서 수행 능력이 낮게 나왔다. 전반적인 건강, 약물 투여, 기분, 생활환경, 기타 요인들을 감안한 경우에도 마찬가지였다. 하지만 긍정적인 태도를 가진 노쇠한 참가자는 노쇠하지 않은 또래의 참가자들과 동등한 수준의 정신적 능력을 가지고 있었다. 이는 우리가 젊다고 느끼는 만큼 젊다는 것을 다시 한번 강조해준다. 건강에 문제가 있는 경우에도 태도는 여전히 지배적인 역할을 한다. 우리가 노화에 대해서 생각하고 대화하고 글을 쓰는 방식은 건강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친다. 당신은 노인 차별주의자인가? 우리는 모두 언젠가는 늙기 마련이다. 만약 노화에 대한 부정적인 태도를 평생 안고 간다면 사람이 늙어가는 방식, 우리가 늙어가는 방식에 측정 가능할 만큼의 해로운 영향을 미칠 것이다. 2. 우리는 왜 늙을까? 세상에는 남성과 여성 모두 특출하게 장수하고 100세 이상인 사람들의 비율이 다른 곳보다 큰 지역이 있다. 이런 지역을 블루존이라고 한다. 블루존 지역에서 얻은 직접적인 관찰 내용과 데이터를 바탕으로 과학자들은 이곳의 사람들이 더 건강하게 오래 사는 이유를 설명하기 시작했다. 놀랍게도 블루존에 사는 사람들은 서로 멀리, 심지어는 대륙과 대륙으로 떨어져 있음에도 불구하고 생활 방식에서 공통점을 가지고 있다. 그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요인은 걷기, 정원 가꾸기, 집안일 같은 신체 활동이 일상에 충분히 녹아들어 있다는 점이다. 블루존 100세 장수인들에게 운동은 체육관 운동이나 체육 수업처럼 정해져 있는 목적의식적 행동이 아니다. 그들은 그저 틈날 때마다 몸을 움직인다. 플랭이라는 여성은 90대 후반의 여성인데 장작을 패는 놀라운 동영상을 보여주었다. 장작 패기는 이 여성이 성인이 된 이후 매일 아침마다 해온 일이었다. 블루존 100세 장수인의 삶에서 보이는 또 다른 특성은 삶의 목적을 가지는 것이다. 오키나와 사람들은 이 목적에 이키가이 삶의 계획라는 특별한 이름을 붙였다. 아침에 눈을 떴을 때 그날의 계획이 무엇이고 그날에 이루어야 할 성취가 무엇인지 알고 있다는 의미이다. 인생의 목적을 가지는 것이 우리를 더 건강하고 행복하게 만들며 놀랍게도 7년 정도 수명을 늘려준다는 것이 후속 연구를 통해서 확인되었다. 블루존 100세 장수인들은 일상에서 스트레스를 완화하는 오래된 의식을 실천하고 있다. 이카리아 사람들은 오후에 낮잠을 잔다. 사르데냐 사람들은 친구 및 가족과 와인을 마시며 대화를 나누는 해피아워를 즐긴다.
안식교 사람들은 공동기도 시간을 가진다. 이런 활동들은 모두 일을 내려놓고 여유를 즐기며 스트레스를 줄여주는 휴식 시간이다. 긴장 완화, 사회적 교류, 웃음, 우정, 명상은 이들이 평생 실천하는 여러가지 의식의 일부이다. 건강하게 장수를 누리는 블루존 100세 장수인들에게서 공통적으로 보이는 생활 방식과 행동을 목록으로 정리해보았다. 1. 인생의 목적 가지기. 2. 스트레스 감소. 3. 적절한 칼로리 섭취. 4. 식물성 기반의 식생활, 준채식주의자. 5. 적절한 알코올 섭취, 특히 와인. 6. 영적 활동이나 종교 활동에 참여하기. 7. 가족생활에 참여하기. 8. 사회생활에 참여하기. 9. 규칙적으로 신체 활동하기. 우리의 수명에서 유전자가 책임지는 비율은 80세까지 20에서 30% 정도이고 80세를 넘어서는 유전자가 장수에 훨씬 강한 영향력을 미친다는 사실을 확인했다. 80세까지 수명의 차이 중 나머지 70에서 80%는 외부 요인이나 환경 요인에 따른 것이다. 따라서 100세를 넘기는 예외적 장수에서는 유전자가 지배적인 역할을 한다. 예외적 장수와 관련이 있는 유전자 중에는 혈당과 음식 대사의 조절, 그리고 세포의 에너지 생산과 대사율에 관여하는 것이 많다. 연구자들이 이런 유전자를 조작해서 말년의 건강문제 발생 빈도를 줄일 수 있을지 밝혀내는 일에 열심인 이유를 이제 당신도 이해할 수 있을 것이다. 삶의 속도 이론에서는 사람이나 다른 생명체는 호흡수, 심박수, 기타 측정치가 유한하게 정해져 있으며 그 정해진 양을 모두 사용하면 죽는다고 주장한다. 이것은 어느 정도 증거가 있는 매력적인 이론이다. 체구가 작은 동물은 심박수가 높고 수명이 짧은 반면 체구가 큰 동물은 심박수가 낮고 수명이 길다. 심장박동이 빠른 사람이 더 일찍 죽는 것은 사실이지만 인간의 심박수가 유한하게 정해져 있다는 분명한 증거는 아직 없다. 마지막으로 인기 있는 한 노화 이론에서는 대부분의 노화가 나이 들면서 면역계의 기능 이상으로 생기는 염증 때문에 일어난다고 주장한다. 면역계는 감염원, 그리고 우리 몸의 입장에서 볼 내가 아닌 모든 것과 싸운다. 면역계의 효력은 사춘기의 절정을 찍었다가 그 후로는 점진적으로 쇠퇴한다. 면역 반응이 손상되면 세포염증으로 이어지고 결국에는 세포가 죽게 된다. 3. 우정, 사회적 접촉과 사회적 유대에 관해서 결혼 여부, 가까운 친구 및 친척, 교회 구성원, 다른 클럽이나 모임의 구성원 등 4가지 원천을 조사해보았다. 거의 예외 없이 각 유형의 사회적 유대를 가지고 있는 사람은 그런 사회적 유대가 없는 사람과 비교했을 때 사망률이 현저히 낮게 나왔다. 강력한 사회적 유대가 결여되면 스트레스도 많아지고 스트레스 관련 호르몬, 심장질환, 염증도 많아진다고 한다. 여성의 우정은 끝없는 수다를 통해서 무르익고 남성의 우정은 함께 활동하면서 무르익는다는 속설도 연구를 통해서 깨졌다. 남성인 친구들끼리 서로의 꿈, 가치관, 인간관계에 대해서 심도 깊은 질문들을 물어보게 했더니 이 남성들은 그 후로 우정을 통해서 더 큰 만족을 느꼈다고 보고했다. 이 연구진은 일반적인 인식과 달리 남성들 간의 우정에도 깊이가 필요하며 처음에는 이런 깊이가 분명하게 드러나지 않을 뿐이라고 결론 내렸다. 외로움은 모든 연령대에서 유행병처럼 번지고 있지만 노년층에서 가장 심각하다. 미국 제19대 공중보건국장 비벡 머시는 날로 그 독성이 악화되고 있는 외로움이라는 상태에 대해서 아주 생생하게 묘사했다.
그는 외로움을 공중보건상의 우려이자 알코올 의존증, 약물 중독, 비만, 폭력, 우울증, 불안을 비롯해서 오늘날 전 세계를 휩쓸고 있는 수많은 유행병의 근본 원인 겸 기여자라고 명확하게 규정했다. 외로움에 도움이 될 만한 몇 가지 핵심 전략이 있다. 대부분 자명한 내용이지만 그래도 여기서 살펴보자. 매일 사랑하는 사람들과 시간을 보내자. 서로에게 집중하자. 멀티태스킹은 잊어버리고 상대에게 온전히 집중하는 선물을 주자. 눈을 마주치고 진심을 다해 서로의 말에 귀를 기울이자. 처음에는 직관에 어긋난다고 느낄 수도 있지만 먼저 고독을 끌어안아야 한다. 자기 자신과 강력한 관계를 구축하는 첫걸음을 내딛어야 타인과도 더 강력한 관계를 맺을 수 있기 때문이다. 명상, 기도, 미술, 음악, 야외활동 등도 모두 혼자서 누리는 안락과 기쁨의 원천이 될 수 있다. 도움을 주고받자. 이웃을 살피고 조언을 구하고 그냥 2m 떨어져 있는 낯선 사람을 보고 미소 짓는 것만으로도 더 행복해지고 외로움을 극복하는 데에 도움이 된다. 아마도 외로움에 대한 가장 충격적인 문화적 경험은 일본의 사례일 것이다. 2000년에 첫 고독사의 사례가 발견되어 전국적인 뉴스가 되었다. 69세의 남성이 사망한 지 3년 후에야 발견되었다. 월세와 공과금이 매달 그의 은행 계좌에서 자동으로 빠져나갔기 때문에 잔고가 바닥난 후에야 그의 집에서 해골이 발견된 것이었다. 살은 구더기와 딱정벌레들이 모두 먹어서 사라지고 없었다. 2008년에는 도쿄에서 고독사가 2200건 넘게 보고되었다. 오사카에 있는 한 민간 이사업체는 자기네 일 중 20%는 고독사로 사망한 사람들의 물품을 치우는 것이라고 보도했다. 친구와 가족이 지지의 원천이 되어줄 때 사람들은 더 건강해진다. 반면 친구와 가족이 긴장의 원천으로 작용할 때 사람들은 더 많은 만성질환을 경험한다. 따라서 시간의 흐름 속에서 인간관계에 더 많이 투자할수록 그러한 인간관계에서 얻는 혜택도 누적될 가능성이 더 크고 노년기에 들어와 건강과 웰빙을 누릴 가능성도 높아진다. 사람들은 친구들과 긍정적인 교류가 있었던 날에는 더 큰 행복과 더 긍정적인 기분을 보고한다. 우정은 웰빙과 더 긴밀하게 엮여있다. 친구들은 어느 정도의 자발성에 의해서 제한된 양만큼 여가 활동에 함께 참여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이다. 가족관계에서 발생한 긴장은 건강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친다. 가족관계는 즐거운 교류일 때가 많지만 경우에 따라서는 부정적이고 단조로운 교류로 이루어질 수도 있다. 따라서 장기적인 즐거움과 더 나은 건강, 행복, 웰빙을 위해서, 그리고 때로는 긴장되는 가족관계의 부정적인 영향을 완충하기 위해서라도 가까운 친구관계에 투자하는 것은 무척 가치 있는 일이다. 4. 지루한 순간은 없다. 웃음과 목적의식. 나이가 들면서 우리는 웃을 일이 줄어들지만 웃음의 이로움은 평생 유지된다. 웃음은 노화와 관련된 여러가지 세포 경로를 활성화시킬 수 있는 간단한 방법이다. 웃음은 기분이 좋을 때 나타나는 행동이지만 근육 운동을 시키고 호흡과 혈액순환을 증대하고 소화를 개선하고 정서적 카타르시스와 즐거움을 주어 건강에 기여한다. 건강한 아동은 하루에 400번이나 웃지만 나이 든 성인은 하루에 15번 정도밖에 웃지 않는다.
유머, 웃음, 학습, 유대감, 건강은 모두 연결되어 있다. 잠언에는 이런 말이 나온다. 마음이 즐거우면 알던 병도 낫고 속에 걱정이 있으면 뼈도 마른다. 고대 그리스의 의사들은 치료에 곁들여서 코미디언 공연을 보러 가는 것을 중요한 치유 과정으로 처방했다. 초기 아메리카 원주민들은 유머와 웃음의 영향력을 치유에 이용했고 전통의학자가 광대의 역할도 맡았다. 독일의 사제이자 루터교의 창시자인 마틴 루터는 목회 상담에서 정신장애를 치료할 때 유머를 사용하는 것을 핵심적인 요소로 보았다. 루터는 우울증이 있는 사람들에게 혼자 있지 말고 농담으로 자기를 웃길 수 있는 친구들과 함께할 것을 조언했다. 웃음은 의학에서 오랫동안 성공의 역사를 걸었다. 웃음은 몸의 긴장을 해소하고 운동도 시켜준다. 배꼽을 잡는 큰 웃음은 횡격막을 운동시키고 복부 근육을 수축시키며 어깨 근육도 운동시켜준다. 그 이후 근육들은 더욱 긴장이 풀린 상태가 된다. 심지어 면역계와 심장도 단련시켜준다. 큰 웃음을 터뜨리는 것이 화학적인 수준에서도 정말 이로울까? 그렇다. 웃음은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과 아드레날린 수치를 낮추어주기 때문이다. 코르티솔 수치가 낮으면 혈당과 인슐린 수치가 안정되고 혈압이 조절되고 염증도 줄어든다. 웃음은 통증이나 스트레스에 대처하기 위해서 신경계에서 분비하는 기분이 좋아지는 천연 화학물질인 엔도르핀의 분비도 촉진시킨다. 엔도르핀은 즐거움, 동기부여, 기억력, 보상에서 핵심적인 역할을 하는 세로토닌과 도파민의 수치를 높여준다. 이 둘은 우리가 차분함, 침착함, 자신감, 느긋함을 느끼게 해준다. 세로토닌과 도파민 수치가 낮으면 우리는 초조해지고 짜증과 스트레스를 느끼게 된다. 즐겁게 웃을 수 있으리라는 기대감만으로도 몸에 이롭다. 웃음을 기대하면 웃음이 시작되기 전부터 긍정적인 호르몬과 화학기관계가 작동을 시작한다. 한 실험에서는 재미있는 동영상을 보게 될 거라고 기대하는 참가자들을 대상으로 그 동영상이 시작되기 전에 여러 수치를 측정해 보았다. 그 결과 엔도르핀 같은 좋은 화학물질의 수치가 기대감만으로도 기준치보다 무려 87%나 상승했다. 웃음에 대한 기대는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과 아드레날린도 무려 70%나 낮추어 주었다. 따라서 좋아하는 시트콤 같은 것을 볼 기대감에 들떠 있을 때는 건강을 저축하고 있는 셈이다. 웃음이 주는 건강상의 이로움과 밀접하게 연관된 것이 있다. 삶의 목적이다. 목적의식은 웃음에서 얻는 것과 여러 면에서 비슷한 생물학적 이득을 제공하는 핵심적인 심리적 장점이다. 목적의식의 가치를 처음으로 상세하게 묘사한 의사는 나치 강제 수용소에서 포로로 3년을 보낸 정신과 의사였다. 프랑클은 삶의 모든 순간에서 그 의미를 찾을 수 있다고 결론지었다. 삶의 의미는 결코 중단되는 법이 없다. 심지어 고통과 죽음 속에서도 말이다. 목적의식에서 중요한 것은 사람이 자신의 존재를 의미 있다고 느끼게 해주는 사색적인 활동으로 여기에는 살아가는 목표도 포함되어 있다. 자신에게 삶의 목적이 없다고 믿는 덫에 빠지기 쉽다. 자신에게 인생의 목적이 없다고 느껴지는 사람이라면 그런 목적을 만들기 위해서 노력해야 한다. 많은 100세 장수인에게서 보이는 특징은 목적의식이 끊어지지 않고 이어진다는 점이다. 목적의식은 창의성을 통해서도 증폭된다. 신경학 연구에 따르면 미술 활동을 하면 기분만 좋아지는 것이 아니라 뇌세포 사이에 더 두텁고 강력한 연결을 새로 형성해 주어 인지기능도 향상시킨다.
미술은 인지 예비력, 즉 필요할 때 끌어다 쓸 수 있는 여유분의 뇌 능력을 강화해준다. 이런 예비력이 강화되면 병리학적 변화가 찾아와도 뇌가 더 효율적인 뇌 네트워크를 사용하거나 대안적인 뇌 전략을 이용해서 그런 변화를 능동적으로 보완할 수 있게 해준다. 미술을 창작하거나 심지어 감상만 해도 뇌를 개조하고 적응시키고 재구축하는 것과 비슷한 뇌 변화가 일어난다. 매주 미술 활동에 참여하는 사람은 창작 활동에 참여하지 않는 사람에 비해 몸이 더 건강하고 의사를 찾을 일도 줄어들며 약물의 사용도 감소할 뿐 아니라 정신건강도 더 좋다. 이러한 이로움은 참여 후 최소 2년 동안 지속된다. 캘리포니아 대학교의 브루스 밀러에 따르면 뇌는 필연적으로 노화가 일어날 수밖에 없지만 창작 능력은 악화되지 않기 때문에 뇌 능력을 비축하는 데에 기여할 수 있다고 한다. 상상력과 창의력이 말년에 꽃을 피워 억눌려 있던 자기 고유의 잠재력을 깨닫고 수정처럼 맑은 지능을 강화하는 데에 도움을 준다. 알베르트 아인슈타인은 이렇게 말했다. 지능이 즐겁게 놀면 그것이 바로 창의성이다. 창의성이란 분명 새롭고 상상력이 넘치는 아이디어를 떠올리고 그것을 구체화하는 행동이다. 창의성의 특성은 세상을 새로운 방식으로 인식하고 그 안에 숨겨진 패턴을 찾아내고 겉으로는 관련 없어 보이는 현상을 연결하고 해법을 만들어내는 것이다. 우리는 글쓰기, 조각, 그림, 기타 창작 수단에서 창의성을 이용한다. 어떤 사람은 종교에서 삶의 목적을 찾기도 한다. 전체적으로 볼 때 종교적인 활동, 신앙, 영성은 우울증과 불안 감소, 기억력 향상, 계획과 준비 능력 향상, 그리고 전반적인 장수 등 일련의 우호적인 심리적 요소와 긍정적으로 연관되어 있다. 우리의 연구도 종교적 활동과 심장질환 및 사망 사이의 긍정적인 관계를 명확하게 보여준다. 5. 숙면의 가치. 수면과 불안장애에 관해서는 윌리엄 셰익스피어의 맥베스에서 제대로 표현하고 있다. 셰익스피어는 잠을 상처받은 마음의 위안이라고 했다. 충분한 깊은 수면은 뇌 속의 연결을 재조직하고 감정을 조절하는 뇌 영역의 활성을 회복시키며 심장박동수와 혈압을 낮추면서 밤사이에 불안을 줄어들게 한다. 따라서 잠은 약물에 의존할 필요 없는 천연의 불안치료제이다. 수면은 감염에 대한 감수성 및 감염되었을 때 감염과 싸우는 것과 관련해서도 중요한 역할을 한다. 자는 동안에는 면역체계에서 사이토카인이라는 단백질을 분비한다. 사이토카인의 주요 역할은 감염을 표적으로 삼는 것이고 수면을 촉진하는 역할도 한다. 결과적으로 잠을 잘 자는 사람은 겨울에 감기나 독감이 잘 걸리지 않고 설사 걸리더라도 감염과 더 잘 맞서 싸운다. 수면만큼이나 음식도 중요하다는 점을 기억하자. 하루에 8시간 이내로 식사 시간을 제한하면 비만을 줄일 수 있다. 하루 24시간 언제라도 먹이에 접근할 수 있게 해준 쥐를 동일한 종류, 동일한 양의 먹이에 하루 8시간만 접근할 수 있게 해준 쥐와 비교해보면 양쪽 모두 제공된 먹이를 다 먹었음에도 불구하고 24시간 접근 집단은 비만에 걸리는 반면 8시간 접근 집단은 그렇지 않았다. 마찬가지 원리가 인간에게도 적용된다. 매일 밤 16시간 단식을 실천하면 당내성이 개선되고 체중과 혈압이 낮아지며 거기에 더해서 일주기 리듬도 안정된다.
음식의 소화는 수면과 관계가 있다. 취침 전 간식으로 수면을 촉진하는 여러가지 음식이 있다. 이런 음식은 멜라토닌과 트립토판, 세로토닌 같은 신경 펩티드를 강화해준다. 여기에 해당하는 음식으로는 아몬드, 카모마일차, 키위, 타르트 체리 주스, 지방이 풍부한 생선, 연어, 참치, 송어, 고등어, 패션플라워 티, 백미, 우유, 바나나, 코티지치즈 등이 있다. 카모마일과 같은 차들에는 뇌 수용체에 결합해서 졸음을 유도하는 항산화 성분인 아피제닌이 들어있다. 비타민 D와 오메가 오일도 수면을 개선해준다. 95명의 남성을 대상으로 진행된 무작위 대조군 실험에서 일주일에 3번 오메가 오일이 풍부한 대서양 연어를 섭취한 집단은 영양은 비슷하지만 닭고기, 돼지고기, 쇠고기로 구성된 식단으로 식사한 대조군에 비해 수면의 모든 요소에서 현저한 개선이 이루어졌다. 20에서 60세의 성인 1848명을 대상으로 진행된 또 다른 연구에서는 수면 전 쌀을 많이 섭취한 경우가 빵이나 국수를 먹은 경우에 비해 더 잘 잤다. 6. 휴식 시간과 노화의 속도. 스트레스는 사람과 환경 사이의 교류에서 과도한 자극이나 부족한 자극 때문에 심리적 혹은 생리적 고통이 유발되는 경험의 속성이라고 정의된다. 스트레스를 생물학적으로 측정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고 신경계, 호르몬계, 면역체계, 염증계, 대사계에서 일어나는 반응을 포괄하고 있다. 스트레스로 인한 건강상의 결과는 그리 유쾌하지 못하며 비만, 당뇨, 고혈압, 빠른 심박수, 심장마비, 뇌졸중 등을 불러온다. 보통 스트레스는 하나가 아니라 여러 개의 기관계에 동시에 영향을 미친다. 좋은 소식이 있다. 나이가 들면서 스트레스가 줄어든다는 점이다. 20대에서 50대까지는 스트레스 수준이 높았다가 70대 중반과 그 이후까지는 급감하는 것으로 나왔다. 스트레스를 받는 경우도 젊은 참가자들은 50%인데 반해 노년층 참가자는 17%에 불과했다. 경제적 압박 감소, 은퇴, 장성한 가족, 긍정적인 인식 등 많은 요인들이 있었겠지만 이것만으로는 스트레스의 감소를 모두 설명할 수 없다. 이 부분은 삶의 만족도와 행복에 관해서 조사한 우리 연구와도 일맥상통한다. 우리 연구에서도 비슷한 U자형 곡선을 보여주었다. 행복지수는 20대에는 높았다가 그 이후로는 낮아져 40대와 50대에서 바닥을 친 다음 다시 오르기 시작해 70대까지 계속 올라간다. 50세부터 70대 중반까지는 대부분 삶이 더 좋아지고 그 후로는 삶의 질이 천천히 점진적으로 떨어지기 시작한다. 주로 건강 악화로 인한 것이다. 하지만 80대 이후까지도 삶의 질이 50세 수준으로 떨어지지는 않는다. 따라서 일반적인 관점과 달리 50세 이후로 평균 30년 정도는 훌륭한 삶의 질을 누리고 있다는 의미이다. 이 부분은 나이가 들면서 기대치가 좀 더 현실적으로 변하고 함께 시간을 보낼 사람과 방법을 점점 까다롭게 고르기 때문이라고 설명할 수 있다. 세상에서 가장 장수하는 사람들에게는 스트레스가 만성화되지 않도록 떨쳐낼 수 있는 일상의 습관이 있다. 오키나와 사람들은 매일 시간을 내어 조상들을 기억한다. 안식교 사람들은 기도를 한다. 이카리아 사람들은 낮잠을 자고 사르데냐 사람들은 친구 및 가족과 함께 와인을 마신다.